농사를 통해 행복을 만났다는 부부가 있습니다.
출근 한번 해보자. 알차.
아, 가자.
무거운 것 같다.
풀기가 힘들어요, 자꾸. 따라오시오.
팔자 좋대. 가위만 좀 하고.
뒤에서 밀어줘. 앞에서 당겨줘.
귀농 육 년차 애란 씨와 삼 년차 호진 씨. 요즘 부쩍 사이가 좋다는데요.
이거 이쁘다. 그런 것만 있으면 얼마나 좋아.
그럼 부자 됐겠지. 더 바짝 붙여. 아니야, 그 정도는 아니야.
아니야, 내가 무서워서 그래. 우리 심토파세기 하면서 이렇게 점점 친해지는 건가? <laughs> 우와짜. 오, 오케이. 숨 쉬라고 이렇게 공기 구멍까지 뚫어주는 집이 어딨어. 나무가 이런 걸 알아줘야 될 텐데, 그치?
어, 이거는 포도 좋은데?
어머님 안 피곤하세요?
어, 나는 야, 쉬다 하면 돼.
<laughs> 이렇게 든든하시다.
쉬다, 쉬다. 부러워해. 우리 며느리 잘 받고.
며느리가 또 이렇게 힘도 세고 막 <laughs> 이렇게 힘도 세고 며느리가 막. 이게 오수 박스네. 이렇게 놓는 것도 좀 꽉 차 보인다.
음, 부끄럽구만.
오직 샤인머스켓을 향한 열정으로 서울까지 탐방을 떠났습니다. 당도 가득, 행복 가득, 샤인머스켓 농부의 귀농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?